두릅을 치상한 지 오늘이 29일째입니다. 4주가 지났습니다. 하나씩 뽑아서 상태를 보겠습니다. 이 측아가 잘 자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자라지 못한 것도 있고요. 이렇게 고르게 자란 것도 있습니다. 이거는 정화 부분인데 제가 요 아랫부분은 눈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눈이 3개라서 양분이 끝까지 전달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고르게 순이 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. 이것은 굉장히 잘 자란 축에 속하고요. LED로 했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전체적으로 고르게 자라지 않는다라는 게 조금 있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 잎이 하나는 굉장히 길게 자랐지만 나머지는 그렇게 자라지 않았습니다. 제가 아직 노하우가 없어서 그런 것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이 심었지만, 치상을 했지만 전체적으로 다 동일하게 나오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아직 싹이 29일째가 됐지만 자라지 않은 것도, 순이 발달하지 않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어제 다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편에 치상을 또 하였습니다. 조금 넓게 해서 LED와 다른 조건들을 실험해 보기 위해서 새로 치상대를 만들고 LED를 조명을 달고 시작을 하였습니다. 이것도 30일 뒤에 유의미한 결과를 제가 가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전부 신구두릅만 치상을 하였습니다. 네.
신구두릅만 한 이유가 자호두릅이 지금 30일째인데 LED에서는 그렇게 유의미한 결과를 제가 가져오지를 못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상품성을 할 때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. 그런데 이게 일반 비닐하우스에서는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저는 지금 실내에서 LED로 하는 것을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호두릅은 아직 제가 결과로 봐서는 좋지가 않습니다.